나타나 결코 놓치지 않는다. 노자 칠십사 장. 민불외사 내하 이사구지 약 삼인 상외사이 위기자 오득 집이살지 숙함 상유사 살자 상유사 살자살 부대사 살자살 시위 대대장차 부대장 착자 희유불상 기수이. 사람들이 죽는 것을 무서워하지 않는다면 죽이는 것을 어떻게 겁나게 할 수 있겠는가? 만약 사람들에게서 항상 죽음을 무서워하게 해놓고 죄를 지은 자를 내가 잡아서 죽인다고 하면 어느 누가 감히 죄를 짓겠는가? 항상 죽이는 일을 맡은 자가 있어서 죽이는 것이다. 죽이는 일을 맡은 자를 대신해서 죽이는 것은 마치 훌륭한 목수를 대신해서 나무를 자르는 것과 같은 일이다. 그런데 목수를 대신하여 나무를 자르는 자 중 그 손을 다치지 않는 자가 드물다. 노자 칠십오 장. 민지기 이기상식세지다. 시이기 민지난치 이기상지유위 시난치 민지경사 이기상구 생지후 시경사 부유무의생위자 시현어 귀생. 사람들이 굶주림에 시달리는 것은 세금을 지나치게 많이 거두기 때문이다. 그래서 굶주림에 시달리는 것이다. 사람들을 다스리기 어려운 것은 그 윗사람의 간섭이 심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다스리기 어려운 것이다. 사람들이 죽음을 가벼이 여기는 것은 그 위에 있는 사람이 삶을 지나치게 추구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죽음을 가벼이 여기는 것이다. 삶에 집착이 없는 자야말로 삶을 소중히 여기는 자보다 더 현명한 것이다. 노자 칠십육 장. 인지생야유약 기사야경강 만물 초목지 생야유취 기사야고고 고경강자 사지도 유약자 생지도 시병강즉 불승 목강즉 공 강대처하 유약처상. 사람이 태어날 때는 부드럽고 약하지만 죽으면 굳고 강해진다. 풀과 나무도 살아있을 때는 부드럽고 약하지만 죽으면 말라서 부서지기 쉽다. 그러므로 굳고 강한 것은 죽음의 물이고 부드럽고 약한 것은 삶의 물이다. 그런 까닭에 군대가 지나치게 강하면 이기지 못하고 나무도 강하면 부러지니 강대한 것은 아래에 있고 부드럽고 연한 것은 위에 있는 것이다. 노자 칠십칠 장. 천지도 기유장붕여 고자 억지 하자 거지 유여자 손지 부족자 보지 천지도 손유여의 보부족 인지도 즉 불연 손부족이 봉유여 숙능유여의 봉천하 유유도자. 시성인 위의 불시 공성이 불처 기불욕 견현. 하늘의 도는 아마 활대를 펴는 것과 같은 것인가. 높은 것은 끌어내리고 낮은 것은 끌어올리며 남는 것은 덜어내며 부족한 것을 보충해 준다. 하늘의 도는 남는 것을 덜어 부족한 것을 보충해 준다. 사람의 도는 그렇지 않아서 부족한 자의 것을 덜어내어 여유가 있는 것에 바친다. <clears throat> 누가 능히 여유가 있어서 세상에 봉사할 것인가? 오직 도를 가진 사람만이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러므로 성인은 자신이 하고도 자랑하지 않으며 공을 세우고도 그 자리에 앉지 않는다. 그것은 자신의 현명함을 나타내고 싶지 않아서이다. 노자 칠십팔 장. 천하 막 유약어수 이공 경강자 막지능승 이기 무의역지 약지승강 유지승강 천하 막부지 막능행 시성인운 수국 지구 시위 사직주 수국 불상 시위 천하왕 정언약반. 세상에 물보다 더 부드럽고 약한 것은 없다. 그러나 단단하고 강한 것을 공격하는 데는 물보다 나은 것이 없다. 어떤 것도 그것을 대신할 만한 것이 없기 때문이다. 약한 것이 강한 것을 이기고 부드러운 것이 단단한 것을 이긴다는 것을 세상에 모르는 사람이 없지만 이것을 실행할 줄 아는 사람은 없다. 그런 까닭에 성인이 말하기를 나라의 온갖 더러움과 욕됨을 한 몸에 지는 사, 사람을 사직의 주인이라고 하고 나라의 온갖 불상사를 한 몸에 떠맡은 사람을 세상의 왕이라 한 것이다. 바른 말은 바르지 않는 것처럼 들리는 것이다. 노자 칠십구 장. 화대원 필유여원 안가이위선 시성인 집좌계 이 불책어인 유덕사계 무덕사철 천도무친 상여선인. 큰 원한을 가진 사람들을 서로 화해시켜도 반드시 남는 원한이 있다. 이것이 어찌 선이 되겠는가. 그런 까닭에 성인은 할부의 왼쪽만을 갖고 있고 그러면서 사람에게 지불을 강요하지 않는다. 덕이 있는 사람은 좌계를 가진 사람처럼 남에게 주는 일을 하고 덕이 없는 사람은 색을 맡은 사람처럼 남에게 받는 일을 한다. 하늘의 도는 사사로움이 없고 언제나 착한 사람 편에 있다.
노자 팔십 장. 소국과민 사, 사유 십백지기 이불용 사민 사민중사이 불온사 어, 수유주역 무소승지 수유갑병 무소진지 사인 부결승이 용지 감기식 미기복 안기거 낙기속 인국상망 개견지성 상문 민지노사 불상왕래. 작은 나라에 적은 백성이 살아 수많은 도구가 있어도 사용하지 않게 하고 생명을 소중히 여기도록 하여 먼 곳으로 떠나는 일이 없도록 하면 배와 수레가 있어도 타는 일이 없을 것이고 갑옷과 무기가 있어도 그것을 쓸 일이 없을 것이다. 사람들에게 새끼줄을 묶어서 약속의 표시로 사용하게 하고 음식을 달게 여겨 먹게 하고 의복을 아름답게 여겨 입게 하고 사는 곳을 안식처로 여기게 하고 그 풍속을 즐기게 하면 바로 앞에 이웃나라가 있고 닭과 개의 소리가 서로 들리는 곳에 있을지라도 늙어 죽을 때까지 서로 앙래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노자 팔십일 장. 신언불미 미언불신 선자불변 변자불선 지자부박 박자부지 성인부적 기위인 기유유 기여인 기유다. 천지도 이희불해 성인지도 위부쟁. 진실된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진실성이 없다. 착한 사람 잘 따르지 않고 잘 따르지, 따지는 사람은 착하지 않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박식하지 않고 박식한 사람은 알지 못한다. 성인은 쌓아두지 않는다. 이미 남을 위해 다 썼지만 쓰면 쓸수록 더 많아지고 이미 남에게 다 주었지만 주면 줄수록 더욱 풍부해진다. 하늘의 도는 이익을 줄 뿐 손해는 입히지 않는다. 성인의 도는 남을 위할 뿐 다투지 않는다. 신언불미 미언불신 선자불변 변자불선 지자부박 박자부지 성인부적 기위인 기유유 기여인 기유다. 천지도 이이불해 성인지도 위부쟁.